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시원한 타격감과 압도적인 스케일이 매력인 게임 컨커러스블레이드 두 번째 리뷰입니다. 플레이를 계속 진행해본 결과 이 게임에는 콘텐츠가 생각보다 꽤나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공성전과 깃발 쟁탈전은 캐릭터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욱더 좋아진 장비와 더욱더 다양해진 스킬로 인해서 꿀잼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거기에 협동작전, 걷는 자의 죽음과 같은 콘텐츠, 특정 시간대에서만 오픈되는 영토전과 데스매치, 그리고 아직 100레벨을 찍어보지 못해서 즐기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는 랭크매치까지 이렇게 수많은 콘텐츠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제가 다양한 콘텐츠를 즐겨본 결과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는 콘텐츠를 꼽으라면 바로 1대1 대결입니다. 친한 친구가 있으면 정말로 꿀잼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냥 친구랑 만나서 1대1 맞짱 뜨면 되는 건데 이런 콘텐츠가 꿀잼인 이유가 뭐죠? 놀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선 이렇게 레벨을 속이면서 밑밥도 살짝 깔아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친구를 우클릭해서 대결을 즐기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 대결 콘텐츠는 레알 너무너무 꿀잼이었어요. 개발라드리겠습니다. 어우, 세네? 생각보다. 왜 스킬이 안 나가? 근데 툭 때려주고 개손해봤죠? 바로 은신 써주고. 이거 은신이 좀 사기긴 하네. 바로 스턴 매기고. 아유, 실수했네. 하지만 괜찮죠. 튀면 돼, 튀면 돼. 피 채워줍니다. 힐. 개악 오르죠? <laughs> 아, 이거 맞딜하면 손해 같은데? 피 없네. 씨. 존나 튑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튀어. <laughs> 튀면 되죠? 튀면서 은신쿨 기다리면 되죠? 힐이랑. 저 친구는 힐이 없는 것 같네. 이게 바로 남자의 전투죠. 은신 4초. 오케이, 바로 은신. 못 찾쥬? 그래서 좀 불쌍하니까 나가줄까요? 어, 쉣.
뭐야, 독댐의 승리죠. <laughs> 이게 바로 클래스, 피지컬. 다음 판입니다. 자, 이번엔 색다르게 한번 이겨볼게요. 제가 해보니까 스킬 한 개만 쓰면 돼. 독표창 한 개만 쓰면 돼. 졸렬하게 튀다가 표창 한 대 툭. 오, 피했네. 멀리서 있다가 표창 한 대 하고 다시 빠지고. <laughs> 개꿀재미쥬? 표창 한 대 툭. 표창 툭. 채팅러시 지렸죠? 졸렬게 아니죠? 이게 바로 남자의 캐릭이지. 여기서 멋있게 은신까지. 빗나갔지만 전혀 상관없죠? 여유롭게 힐까지. 아 뭐야, 채팅 치는데 씨. 툭. 표창 툭. <laughs> 피해주고 표창 툭. 피해주고 응 독댐 툭. 툭. <laughs> 이게 바로 피지컬이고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이렇게 친구를 이기고 놀릴 수가 있는데 이거보다 꿀잼일 수가 있을까요? 아, 그리고 이 게임에는 일반적인 게임에서 흔히 말하는 길드와 같은 것을 가문이라고 칭하는데, 가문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인게임에서 M버튼을 클릭한 뒤 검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컨커러스블레이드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가문 홍보 게시판에 보면 다양한 유저분들이 가문 홍보글을 작성해 주시니 참고하셔서 가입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해당 카페 주소는 영상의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가문에 가입하게 되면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 저녁에 오픈하는 영토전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서로의 영토를 뺏고 뺏기는 영토전이야말로 이 게임의 진정한 엔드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저는 진행하지 못했네요. 좋은 가문에 가입하여 가문의 영토를 확장하는 재미가 굉장할 것 같습니다. 자, 공성전과 쟁탈전처럼 너무 유저끼리 경쟁하는 시스템이 부담스럽다면 협동작전이나 걷는 자의 죽음과 같은 콘텐츠를 즐겨보세요. 레이드와 같은 콘텐츠로 유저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몬스터를 상대하는 콘텐츠입니다.
이것 또한 상당히 매력적이고 시네마틱 영상 또한 굉장히 퀄리티가 좋으니 한번 봐보세요. 마지막으로 녹봉 수령을 어떻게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인게임 내에서 키보드에 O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뒤에 기프트 코드 창으로 들어가 스노우 48을 입력해주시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보상 목록은 더보기에 작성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시고요. 피지컬과 뇌지컬을 포함해 엄청난 개인의 실력이 필요한 갓겜 컨커러스블레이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규바.